약간 먹게 하면 안 되겠네. 반드시 저지해야.
아사바 씨, 혹시 몸이...
전 괜찮아요.
바람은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는 것이다.
대단해요, 하루마사 씨!
이것은... 얘들아.
저희는 바람이 부는 곳에 갈 수 있을까요?
아직 안 끝났어! 내겐 아직 해야 할 일이 있어!
잘 들어, 하루마사.
스승님?
궁술의 정수는 외부에서 구하는 게 아니야. 네가 매번 활시위를 당기는
그 순간에 있지!
그 순간이 있지. 이 반다나 너한테 줄게.
정말요?
약속했잖아. 하지만 그걸 한다고 쏘는 족족 다 마치게 될 거라는 기대는 하지 마.
네, 감사합니다, 스승님.
하루마사, 난...
네?
<laughs> 아니, 아무것도 아니다. 내가 없어도 약 제때 챙겨 먹고 정기적으로 병원 가서 검사 받아야 해. 알았지?